안녕하십니까. 잘 사는 남자, 잘 사는 남자 리뷰머신입니다. 제가 최근에 아이패드 프로 가성비 태블릿으로 엄청난 화제가 됐었던 레노버 P11까지 여러 태블릿들을 구매해봤는데요. 다나와, 쿠팡 등 인터넷에서 판매되는 판매 랭킹 순위와 구글 트렌드 검색량 등 온갖 객관적인 데이터들의 제 주관을 살짝 섞어서 지금 사면 딱 좋은 가성비 좋은 태블릿 top 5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금액대는 최소 10만원대부터 최대 70만원대까지 다양하니까 여러분의 예산에 맞는 모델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top 5 아이패드 에어 4세대 와이파이 64기가, 가격은 오늘 나올 모델들 중 가장 비싼 77만원입니다. 프로세서는 A14 바이오닉이 들어가 있는데요. 아이폰 12에 들어간 것과 똑같은 AP이기 때문에 아이폰 12 수준의 CPU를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메모리는 램 4기가, 내장 64기가고요. 마이크로 SD는 지원하지 않습니다. 마이크로 SD 카드 지원하는 거 그렇게 어려운 기술이 아니거든요. 항상 애플이 이렇게 마이크로 SD를 미지원하고 용량에 따라서 가격 차이를 크게 둔 거, 한마디로 용량 장사하는 거 너무 아쉬운 것 같습니다. 디스플레이는 10.9인치로 아이패드 미니 같은 작은 화면이 너무 답답하다 하시는 분들은 에어 4세대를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카메라는 후면이 1200만 화소, 전면이 700만 화소고요. 동영상 4K 24프레임까지 촬영 가능합니다. 애플펜슬 2 지원합니다. 만 약 10만원 정도 들여서 구매를 따로 하셔야 돼요. 배터리는 7812mAh로 사용시간은 최대 10시간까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실 애플의 역작인 M1 칩이 들어간 아이패드 프로에 비하면 다소 아쉬운 성능인 건 맞습니다. 하지만 M1 칩이 들어간 것 중에서 가장 저렴한 아이패드는 99만원이나 되는데요. 이전 세대 아이패드 프로에 비하면 훨씬 빠릿한 성능, 최적화된 AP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나는 아이패드를 쓰고 싶다. 하지만 프로처럼 비싼 것보다 미니처럼 너무 작은 것보다 화면도 적당하면서 가격도 적당한 거, 성능도 괜찮은 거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이패드 에어 4세대 모델 추천드립니다. top 4 갤럭시 탭 S7 팬 에디션입니다. 와이파이 모델이고요. 한동안 이 갤럭시 S7 FE에 대해서 말이 정말 많았었어요. 왜냐하면 LTE 모델이 먼저 나왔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LTE 모델을 구매했는데 바로 한 달 뒤인가? 얼마 시간이 지나지 않았는데 그 다음에 나온 와이파이 모델이 훨씬 성능이 좋은 거예요. 가격은 싼데. 그래서 이건 토사구팽이다. 먼저 샀더니 이딴 대우 받는다. 뭐 이런 얘기가 많았었는데 지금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크게 신경 쓰실 거 없습니다. 더 성능이 좋은 와이파이 모델 그냥 구매하면 되니까요. 팬 에디션, 유저들이 좋아할 만한 성능과 기능들을 꽉꽉 채워놓은 모델이죠. 프로세서는 퀄컴의 스냅드래곤 778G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AP 같은 경우엔 중급형과 고급형 그 사이에 있는 AP라고 보시면 돼요. 메모리는 램 4기가고요. 내장 64기가, 마이크로SD 지원합니다. 진짜 애플은 왜 마이크로 SD를 지원 안 해주는 거예요? 삼성이 확실히 이런 건 열려 있어요. 디스플레이는 12.4인치로 10.4인치인 S6 라이트에 비하면 매우 쾌적하고요. 필기를 하든 영상을 시청하든 게임을 하든 아주 쾌적한 환경에서 즐길 수 있다는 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메모리 장사를 하는 애플에 비해서 삼성은 microSD 카드의 확장을 지원해주기 때문에 확실히 이 태블릿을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사실 64기가 기본 모델, 솔직히 말해서 게임 한두 개 깔고 영화 같은 거 한두 개 받으면 끝납니다. 꽉 차버려요. 그래서 뭔가 새로운 걸 할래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갤럭시 탭은 SD카드를 지원하니까 보고 싶은 영화, 하고 싶은 게임 넉넉하게 채워서 즐길 수 있다는 거. 카메라가 전면 500만 화소고요. 후면 800만 화소로 full HD까지 촬영이 가능합니다. 배터리는 1090mAh로 비디오 재생 시에 총 13시간 사용이 가능합니다. 와, 지금까지만 봐도 정말 혜자인데 여기에 추가로 S펜이 지원된다는 사실. 애플은 10만원이 넘는 애플 펜슬을 따로 주고 사야 되는데 갤럭시 탭 S7 팬 에디션 같은 경우에는 S펜이 포함된 가격이다 보니까 굳이 추가 금액을 주지 않아도 태블릿의 확장성이 훨씬 더 넓어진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무게가 610g이나 돼요. 293g밖에 되지 않는 아이패드 미니에 비하면 2배가 넘는 무게이기 때문에 무게에 대해서 민감하신 분들은 확실히 고려해야 될 점인 것 같습니다. 탑3 삼성전자 갤럭시탭 S6 라이트 와이파이 모델입니다. 가격은 41만 5천원, 프로세서는 엑시노스 9 9611로 가성비 모델 갤럭시 A51과 똑같은 AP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램은 4기가, 내장 64기가, microSD 역시 최대 1TB까지 지원하는 넉넉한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디스플레이는 10.4인치로 갤럭시탭 S7 팬 에디션에 비해 조금 작긴 하지만 10.4인치만 해도 정말 쾌적한 환경에서 활용할 수 있는 크기입니다. 배터리는 7040mAh로 사용시간은 최대 12시간까지 사용할 수 있고요. 카메라는 전면이 500만 화소, 후면이 800만 화소로 조금 아쉽습니다. 그렇게 아쉬운 정도는 아니지만 사실 요즘 줌으로 화상 강의를 하거나 화상 회의를 많이 하는데 500만 화소라 그러면 솔직히 조금 흐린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물론 카메라의 화소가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지만 솔직히 스마트폰 성능과 비슷한 카메라만 태블릿에 넣어줘도 좋을 것 같은데 항상 이 태블릿에는 카메라가 썩 좋지 않은 게 들어간다. 이건 솔직히 개인적인 아쉬움이긴 합니다. 가장 큰 장점은 역시 S펜이겠죠. 태블릿은 주로 영상 시청이나 게임을 하는 등 엔터테인먼트 용도로 많이 활용을 하는데요. 어쩔 수가 없는 게 스마트폰이나 노트북 같은 경우에는 입력하기가 정말 쉽습니다. 스마트폰은 엄지로 또도도독 치면 되고 노트북은 키보드로 치면 되는데 태블릿은 이게 뭔가 애매해요. 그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엔터테인먼트 용도로 많이 활용을 하는 건데 여기에 S펜만 추가되면 생산성이 2배, 3배가 됩니다. 예전 S펜에 비해서 확실히 그립감도 좋아지고 4096단계 필압 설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림 그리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 굳이 비싼 아이패드 가지 않으셔도 되고요. 갤럭시 S7 팬 에디션과 기본으로 제공되는 S펜과 함께라면 그림 그리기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거. 여기까지 보면 너무 좋잖아요. 근데 가격이 너무 아쉽습니다. 가격이 원래 30만원 초반대였거든요. 지금 램도 그대로고 디스플레이도 그대로인데 41만원까지 가격이 올라갔어요.
아무리 그 자본주의 시장에서 가격이란 게 그 수요와 공급에 따라 왔다 갔다 한다지만 거의 뭐 7, 8만 원 돈 차이 나는 건 솔직히 조금 아쉽다. 자, 다음 top 2입니다. 아이패드 미니 6세대 와이파이 64기가 모델입니다. 가격은 63만원이고요. 프로세서는 A15 바이오닉이 들어가 있습니다. A15 바이오닉이라고 하면요, A14 바이오닉 이상, 그러니까 아이폰 12에 쓰인 것 이상이고요. 아이폰 13에 들어간 M1 칩 살짝 아래에 있는 프로세서입니다. 메모리 램 4기가에 내장 64기가, 역시 마이크로 SD 카드는 지원하지 않습니다. 카메라는 전후면 모두 1200만 화소고요. 동영상은 4K 60프레임까지 촬영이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나온 태블릿들 중에선 카메라 성능이 가장 좋은 것 같네요. 배터리는 5078mAh로 최대 10시간까지 사용이 가능합니다. 솔직히 이 배터리가 다른 태블릿들에 비하면 조금 아쉽긴 하거든요. 하지만 CPU가 워낙 훌륭하다 보니까 그 원신이란 게임 아세요? 뭐 게임 자체도 유명하지만 게임이 워낙 고사양이다 보니까 이렇게 태블릿이든지 컴퓨터든지 스마트폰이든지 약간 성능 측정기로 굴릴 수 있는 게임이거든요. 근데 그 원신이란 게임을 아이패드 미니 6세대에서 프레임 드랍 없이 쾌적하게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태블릿으로 게임을 하고 싶으시다면 아이패드 미니 6세대가 아주 가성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는 거겠죠. 유일한 단점이라면 8.3인치의 다소 아담한 디스플레이. 자, 마지막으로 대망의 1위입니다. 레노버 샤오신 패드, 일명 P11이죠. 짜잔! 바로 이 모델입니다. 프로세서는 스냅드래곤 662고요. 램은 4기가, 내장 64기가, 배터리는 7700mAh, 사용시간 최대 12시간입니다. 전면 카메라 800만 화소, 후면 카메라 1300만 화소입니다. 이 샤오신 패드 P11과 비슷한 게 갤럭시 탭 A7 있거든요. 그 갤럭시 탭은 S라인이 플래그십이고 A라인이 가성비 모델이에요. A7은 이 P11하고 AP도 똑같고 내장 용량도 똑같은데 램이 오히려 3기가로 작고 가격은 거의 2배나 돼요. 자, 이 P11의 가격 지금 최저가로 구매하면 거의 13만원, 14만원까지 갑니다. 근데 갤탭 A7의 가격 거의 뭐 30만원에 육박하죠. 아마 학생분들 중에서 이렇게 가성비 태블릿을 찾는 분들은 주로 줌 수업 용도로 많이 활용하기 위해서 이런 태블릿을 찾으시는 것 같아요. 근데 P11이 전면 카메라가 800만 화소인데 비해 삼성 갤럭시 탭 같은 경우에는 500만 화소로 낮고 가격이 거의 2배 차이가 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 P11을 많이 찾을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솔직히 삼성 갤럭시 탭의 장점이라고 하면 정말 편리한 AS 정도가 될 것 같은데요. 이 P11 같은 경우엔 국내 정발 제품이 아니라 중국 내수용 제품을 싸게 들여온 거다 보니까 솔직히 AS는 기대하실 수 없고요. 돌리다가 고장나면 그냥 버려야 되는 수준이긴 합니다. 제가 직접 P11을 써보니까 솔직히 가성비가 정말 정말 좋아요. 나중에 리뷰를 한번 다시 하겠지만 정말 별거 아닌 거에 찍힘이 생기기도 하고 화면이 갑자기 프리징이 되는 등 이것저것 솔직히 아쉬운 점이 많습니다. 그렇게 빠릿빠릿하진 않고요. 하지만 가격이 15만원 안에 이런 걸 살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오늘 베스트 1위로 뽑힌 이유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태블릿에 대한 리뷰는 이렇게 하고요.
여러분 예산에 맞는 가성비 좋은 태블릿 구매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